서산시는 시청 대회의실에서 규제개선 핵심과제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최근 정부는 자유로운 기업 활동을 방해하는 규제 완화를 위해 과감히 칼을 빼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시는 규제개혁을 시민 편의와 지역경제 발전을 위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고 이를 적극 추진하기 위해 규제개선 핵심과제 보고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판독 불가능한 전자여권 수수료 감면, 사회보장급여 제공 신청서 서식 개선, 새마을장학금 지급 대상자 범위 확대, 초등학력 인정과정 거점 문해교실 시설 기준 완화, 주택 가격 확인서 발급부서 확대 등의 규제 개선으로 시민 생활 편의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시는 발굴된 규제 개선안을 바탕으로 자치법규는 빠른 시일 내에 조치하고 상위 법령과 관련된 내용은 당진시, 태안군 등 인근 시군과 함께 중앙부처의 개정을 적극 건의할 방침입니다. 이날 이완섭 서산시장은 규제 개선에 대한 소극적인 행태는 손톱 밑 가시이고 암덩어리 같은 존재라며 시민 편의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불합리한 규제를 지속적으로 발굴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서산시는 규제개혁을 위한 전담팀을 작년에 신설하여 불합리한 규제 발굴은 물론 간담회 개최, 민간합동 규제 개선 협의회 운영 등으로 각계 건의사항을 적극 수렴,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